조금 이렇게 여름이면 사람이 많이 찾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석가탄신일인데 비가 와서 사람들이 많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들밖에 없고요. 지금이 저녁 한 7시 가까이 됐는데 여름철이라 아직 밝은 편이고요. 아주 가느다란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강당골 계곡이 천안과 아산에서 그래도 명소로 꼽히는 까닭은 사시사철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른다는 것이죠. 왕덕산 계곡 중에 하나고요. 물이 깊지는 않고 그래서 아이들이 참 놀기도 좋은 곳입니다. 주변 산책로도 잘 가꿔져 있고요. 특히나 나무들이 자연 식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참 건강한 숲을 자랑합니다. 멋있죠? 여기 이렇게 바위들도 있고 또 쭉 흘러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작은 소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이렇게 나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건너다닐 수도 있고요. 건너편 산 쪽으로 데크가 있어서 많이 사람들이 찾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올 때마다 참 힐링을 하고 있고 나무들이 우거지면서 이렇게 터널을 이루고 있어서요. 여름철에도 굉장히 시원한 그런 곳입니다. 이름도 다 알 수 없는 아주 다양한 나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너무나 멋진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희들은 조금 있다가 여기서 이제 어두워질 때까지 좀 쉬면서 조금 약간 먹을 것도 가져온 것도 좀 이렇게 먹고 과일도 좀 먹으면서 차도 마시고 그러면서 힐링하고 이렇게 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멋진 곳에서 이렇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하루는 아니죠. 한나절 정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 강당골 계곡에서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